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평안하셨지요? 이 성주 대운이라는 거는 올해가 들고 내년이 들고 올해가 놓치면 내년에도 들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십칠 세에 들어와서 삼십칠 세까지 발복을 하고요. 삼십칠 세에 들어와서 사십칠 세까지 발복을 하고요. 이렇게 사십칠 세에 들어와서 오십칠 세까지 발복을 하고요. 이렇게 십 년 단위로 십 년의 흐름으로 운이 관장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이십칠 세에 들어온 운을 놓치게 되면 삼십칠 세에 가서 그 운이 비로소 다시 오게 된다. 삼십칠 세에 이 운을 놓치게 되면 사십칠 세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성주 대운이라는 거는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요, 오늘도 이 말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또 무슨 운맞이 하라는 얘기인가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왜냐하면요, 이 운은 단순히 올해가 좋고 내년이 좋고의 그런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십 년을 관장하는 대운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 다시 십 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너무 그 십 년 동안에 물론 안 받고도 잘 되시는 분들도 혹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운을 왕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저희가 발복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발복을 시키기 위해서는 성주 대운맞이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삼십칠, 사십칠, 오십칠, 그리고 육십일 세, 칠십칠 세 이렇게 여섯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올해가 가시기 전에 성주대운을 꼭 놓치지 말고 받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나이대도 또 의미가 있습니다. 이십칠 세는 태어나서 어, 처음으로 초년 성주운이라는 거를 맞이를 하게 됩니다. 이 나이대별로 성주운에 각각의 이름이, 호칭이 주어지는데요. 이십칠 세는 우리가 초년 성주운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삼십칠 세에는 이년 성주운이라고 합니다. 사십칠 세는 와가 성주운이라고 하고요. 와가는 뭐냐면 지붕 와자에 집가자예요. 그래서 집에 지붕을 얹는다. 비로소 내가 집에 지붕을 얹을 수 있는 나이다. 그런 운이 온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음은 오십칠 세는 대가성주. 사십칠 세에 지붕을 얹었으면 오십칠 세에는 큰 대자에 집가자. 우리가 흔히 이제 대궐 같은 집이라고 하죠. 이렇게 대갓집, 대궐 같은 집을 늘리고 불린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육십일 세에는 환갑성주라고 하죠. 이렇게 육십갑자가 딱 맞물리는 해운년이라서 좋을 때도 있고 나쁜 일도 있다. 그래서 참 조심을 해야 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또 보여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칠십칠 세에 가서는 노제성주운이라고 해서 건강과 복을 빈다. 우리가 재물복도 이때는 좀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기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운이라는 거는 십 년의 대운을 관장해서 대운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대운이라는 게 들어왔다고 다 좋지만은 않다는 얘기죠. 어떤 분들은 아, 나 운 들어왔다는데 왜 안 좋아요? 운 들어왔다는데 왜 제가 망했을까요? 제가 왜 아플까요? 혹은 집안에 왜 흉흉한 일들이 많이 생길까요? 이렇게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큰 운, 대운이 들었을 때에는 우리가 호사다마라고 해서 좋은 일도 먼저 들어오지만 나쁜 일이 먼저 칠 수가 있다. 그래서 나쁜 일 끝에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또 나쁜 일로 인해서 주저앉을 수도 있다. 운이 주저앉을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의 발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십 년 대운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운이 다 좋게만 들어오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십칠 세에 들어오는 운이 어, 매년 매년 다릅니다. 올해 이십칠 세, 올해 삼십칠 세, 그리고 또 내년에 이십칠 세, 내년에 삼십칠 세 이렇게 해당되시는 분들이 제각각 다르다 이거죠. 당연한 말씀이죠. 왜냐하면 생년월일이 다르고 다 그 띠가 다르고 들어오는 해운년의 기운이 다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 발복이 되시는 이 여섯 나이대 분들도 다 제각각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드리는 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좋으신 분들과 나쁘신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운이라는 게 다 좋지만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좋으신 분들은 더더욱이 발복을 시켜야 되겠고요. 조금 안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운을 잘 좌정을 시켜서 운을 좀 바로 잡으셔야 되겠다. 이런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운을 바로 잡는 되는 거는 십 년의 운의 흐름을 잡아가자, 바로 잡아가자. 내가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또 내가 꺾이지 않게. 운이 들어왔다는데 어, 어떤 분들은 십 년 동안 어, 정말 주저앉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운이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십 년이 길할 수도 있고 십 년이 흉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십 년 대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갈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개개인적으로 모든 분들이 점사를 보시고 나는 어떤 운이 들어왔는지, 나는 어떻게 운이 펼쳐져 가는지를 다 체크하시고 확인해 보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그렇든 안 그렇든 내가 운의 흐름을 알든 모르든 궁금하시면 물론 이렇게 점사를 보시면 더더욱이 좋지만 그런 거 모르셔도 이 운은 놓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세요. 그리고 또 이 성주운이 그러면은 아우 이거 오늘 처음 방송을 봤는데 성주운이 도대체 뭔데 자꾸 저 선생님은 성주운 성주운 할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정말 간단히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성주운에 대한 영상은 제가 많이 찍어 놓은 게 있어요. 한번 다른 영상도 참고해 보시는 의미에서 간단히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성주운이라는 거는 문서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 문서운이 들어왔다, 문서운이 발복할 시기가 이제 왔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문서운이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것도 문서, 반대로 사람이 죽는 것도 문서, 또 우리가 부동산을 사는 것도 문서, 또 반대로 파는 것도 문서, 어느 회사에 들어가는 것도 문서, 잘리는 것도 문서, 내가 어떤 영업을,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문서, 끝내고 망하는 것도 문서, 내가 이렇게 어떤 직장에서 직위가 올라가는 것도, 진급을 하는 것도 문서, 또 떨어지는 것도 문서, 어떤 시험, 예를 들면 학교 시험이 됐든 뭐 어떤 공무원 시험이 됐든 어떤 시험에 합격하는 것도 문서, 떨어지는 것도 문서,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이렇게 뭐 관재구설이라는 말씀을 많이 들으셨죠? 이런 관재구설에, 관재에 해당되는 경찰서에 갈 일이 있다든지 어떤 사건 사고에 휘말리는 것도 문서. 이렇게 문서라는 거는 좋은 것도 문서, 나쁜 것도 문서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문서운이 들어올 때에는 십 년 동안의 이 흐름이 어떻게 가느냐가 굉장히 관건인데요. 이 성주 대운, 대운의 흐름이 잘 갈 수 있도록, 문서의 흐름이 잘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주 대운을 꼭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문서의 흐름이 잘 가야지만이 옳은 문서, 바른 문서, 돈 되는 문서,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문서가 잘 들어와야 되고 문서가 잘 발복을 해야지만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 때도 잘 사고 팔 때도 잘 팔고 그리고 합격도 잘하고 진급도 잘하고 이렇게 문서로다가 우리가 다 발복을 하게끔 하는 게 성주 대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하루 행복하셔야 되고 또 하루하루 건강하셔야 되고 우리가 쓰고 남은 돈이 재물이 되고 또 내가 백억이 있어도 내가 지금 쓰는 돈이 내 재산이고 내가 쓸 수 있는 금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십 원짜리 한 장 벌벌 떨면서 못 쓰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거는 내 돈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조금 어려운 시국일수록 있는 분들은 조금 마음을 따뜻하게 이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없는 분들도 반드시 좋은 날이 오니까요. 이렇게 달이 바뀌고 날이 바뀌고 해운년이 바뀌면 또 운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나쁘리라는 법은 없고요. 항상 죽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오늘도 힘차게 하루하루 긍정적으로 또 내일을 보면서 열심히 준비하시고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셨죠? 오늘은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되는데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대박나는 띠가 뭐가 있을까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닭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닭띠분들이 을사년에 뱀띠 해운년에 들어서 굉장히 삼합을 이루어서 좋아지는 형국으로 보여지는데요. 우리 닭띠분들은 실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도 그리 나쁘지가 않았던 띠분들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갑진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도 길하시겠다라고 보여져서 오늘 닭띠분들을 한번 선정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이제 닭띠분들의 성향을 제가 먼저 한번 짚어볼 텐데요. 우리 닭띠분들 어떠신가요? 주위에 닭띠분들 계시죠? 가족분들 중이나 아니면 친구분들 중이나 닭띠분들 있으실 거예요. 우리 닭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성격이 조금 꼼꼼하십니다. 좋게 말하면 꼼꼼하신 거고 조금 나쁘게 말하면 깐깐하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이렇게 철두철미하신 분들이 많죠. 내 계산 속에서 이루어지는 대로 안 되면 조금 배제하거나 등을 돌릴 수가 있다. 그렇게 조금 철두철미하시고 꼼꼼하고 깐깐하시기 때문에 어, 주위에서 사람들이 그닥 많이 이렇게 그 사람은 닭띠인 분들은 많이 즐기시려고 하고 많이 이렇게 사람들하고 어울리려고 하는데 진정한 친구, 진정한 어떤 사이가 되기가 조금 어렵다. 뒤돌아서면 나를 배신을 많이 한다. 배신을 많이 당할 수 있다. 그게 이제 닭띠분들의 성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인은 이제 철두철미하시고 깐깐하신 건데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 피곤한 스타일로 볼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 보면 볼수록 조금 피곤해. 아우, 저 정도까지 안 해도 되는데 라고 너무 깐깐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곤하게 여길 수가 있다. 좋게 말하면 또 완벽주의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이 좀 어, 철두철미하시기 때문에 완벽성을 조금 추구하신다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직업적으로는 세무나 회계, 의사 아니면 침술 이렇게 조금 완벽을 요하고 깐깐한 직업을 요하는 성향으로 직업군이 많이 좋으실 거라고 보여지고, 또 이제 이런 직업군이다 보니까 이분들이 조금 긴장감 속에서 사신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분들은요, 또 이렇게 풀어질 때에는 음주가무를 굉장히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떠한 뭐 거대한 이런 게 아니더라도 조금 흥이 있으시고, 또 풀어질 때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꽉 조여질 때랑 풀릴 때랑 이렇게 뭔가 어 차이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음주 가무 이런 향락도 좋아하신다. 그런 분위기. 뭐 너무 빠져들진 않지만 본인이 깐깐하기 때문에 너무 빠져들지도 않아요. 하지만 이제 조금 즐기시는 것도 조금 추구하고 찾으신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네요. 우리가 이제 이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부터 짚어드릴 건데요. 어, 닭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좋으신데 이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 더 많습니다. 이분들은 봉사 정신이 투철해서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아끼는 것보다 나 자신을 챙기는 것보다 남을 조금, 나 자신에게는 소홀해요. 남을 조금 챙기는 게 조금 강합니다. 그래서 봉사 정신이 참 투철하기 때문에 남의 일을 더 많이 돌보는 그런 내 일처럼 돌보는 성향이 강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분들이 감정 기복은 조금 심하십니다. 왜냐하면 감정 기복이 많은 게 좀 단점으로 드러나요. 항상 이십일 세 을유생 분들은 감정 기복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나이가 어리니까 봐줄 수도 있고 주위에서 넘길 수도 있지만 이분들의 성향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어디 가지가 않기 때문에 나이가 점점 점차적으로 먹을수록에 감정 기복은 좀 본인이 컨트롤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크게 큰 그릇이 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올해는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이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이 그래도 닭띠분들 중에서는 그닥 좋지는 않은 나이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괜찮은 운에는 보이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아까 감정기복 말씀드렸죠. 감정기복에 의해서 친구들하고 다툼수가 좀 생길 수가 있다. 어디서 다툼수가 생기냐면 음주 가무를 즐기실 때 술자리에서 이렇게 음주 가무가 들어가면 다툼수가 생기겠다. 기분이 너무 업이 돼서 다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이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은 조금 다툼수를 조심하셔라. 너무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다가 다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라. 이렇게. 그리고 술 마실 때 술자리에서 특히 조심하셔라. 근데 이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은 합격수가 있습니다. 작년까지 이 대학 시험에 떨어지셨던 분들, 다시 재수 삼수를 준비하시고 계시는 분들, 어떠한 이제 시험 합격운을 바라시는 분들은 합격운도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세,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삼십삼 세가 되시는, 어, 계유생 닭띠 분들인데요. 길하신 대길운으로 보여집니다. 혹시 이천이십사 년도가 조금 지지부진했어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기대를 하셔도 좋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이분들이 탄탄대로를 걸으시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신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어디 투자나 혹시 이렇게 개업이나 개설 이렇게 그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은 투자 확장 모두 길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준비하셔도 좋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많이 좀 찾아보시고 했던 거를 터트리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준비했던 거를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터트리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굉장히 대길하시고 만사 형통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삼십삼 세 계유생 닭띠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준비해 오셨던 거 마음껏 펼쳐보셔도 좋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사십오 세 신유생 닭띠 분들인데요. 약간 별로라고 나와 있어요. 왜냐면 운의 흐름이 닭띠분들이라고 다 좋지만은 않다고 말씀을 드렸죠. 대체적으로 을사년에 닭띠분들이 대운에 들기는 하셨지만 그 중에 사십오 세 신유생 닭띠분들은 조금 이천이십오 년이 침체기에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늘리고 불리는 거는 금물입니다. 현상 유지만 잘하셔도 본전만 잘 찾으셔도 되겠습니다 라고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큰 손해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욕심을 부리시면, 욕심이 과해지면 실수, 손해수, 손재수가 따르기 때문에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사십오 세 신유생 닭띠분들은 현상 유지를 잘하셔라. 지금 갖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 유지를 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세 기유생 닭띠 분들인데요. 오십칠 세 기유생 닭띠분들은 십 년 대운이 들으셨죠. 성주 대운, 이거는 꼭 받아야 됩니다. 십 년의 운의 흐름을 관장하는 대운이 들으셨기 때문에 꼭 운맞이를 꼭 하셔야 됩니다. 어떤 운맞이? 성주 운맞이. 다른 분들하고 이름이 틀려요. 운의 이름이 틀립니다. 운에도 다 각각 이름이 있습니다. 나는 뭐 모르고 이거 했어. 이게 아니라 알고 하셔야 됩니다. 오십칠 세 기유생 닭띠분들은 운을 발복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다리실 필요가 없는 운맞이입니다. 성주 대운맞이 십 년. 이걸 만약에 놓치시면 또 육십일 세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다른 분들은 나이 텀이 십 년씩 이렇게 흘러가는데 오십칠 세 다음에는 육십일 세로 접어들기 때문에 다시 오기 때문에 육십일 세 사 년 후가 되는데요. 어, 그래도 사 년이라는 시간을 잘 보내야 되고 또 오십칠 세에 이 운을 잘 받아놓으면 십 년 대운을, 운의 흐름을 관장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주 대운을 잘 받아놓으세요. 왜냐하면요, 이 호사다마라고 했습니다. 운이 들어올 때 좋은 것도 운인데 나쁜 것도 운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거가 나를 먼저 치고 갈지 좋은 게 나를 먼저 치고 갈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오십칠 세 기유생 닭띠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대비해서 미리 운을 받으시는 것도 좋고, 혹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가을부터 이운이 들었는데 지금 못 받으시는 분들은 오십칠 세를 꼭 넘기지 마시고 오십칠 세가 다 가기 전에 이 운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 운을 놓치시면 오십칠 세까지 못 받으시면 사 년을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꼭 중요하기 때문에 이 운은 강조를 해드립니다. 오십칠 세 기유생 닭띠분들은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조심해야 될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건강. 건강수로 나를 치고 갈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건강이 좀 염려스럽게 들어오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건강 조심하시고, 이분들은 집안에 곡소리도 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상가집에 가지 마셔야 되거든요. 대운이 들어올 때에는 부정이 타면 안 되니까, 부정이 들면 안 되니까 몸도 마음도 모든 주위 환경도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왔어도 내가 어디 가서 나쁜 거를 묻어오든지 묻혀오든지 나쁜 게 이렇게 묻어들면은 내 운이 막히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더더욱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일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곡소리가 난다는 거는 집안에 곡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또 주위에 상가집에 의해서 내가 그 곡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운이 들어왔을 때에는 이분들 뿐만이 아니라 오십칠 세 기유생이 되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아, 나 올해 운이 좀 좋대, 내가 좀 운이 들었대, 이렇게 들으셨던 분들은 절대 상가집 가시면 안 됩니다. 운이 다 막히십니다. 근데 집안 상문은 내가 안 가더라도 그 운이 상문 부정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만, 어쩔 수 없다는 거는 방법이 없다는 건 아니죠. 풀어내시면 되지만 남의 상문까지 이렇게 풀어낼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안 가시는 걸로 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지는데, 사실은 상문 부정이라는 거는 내가 귀로 들은 부정도 부정이고 눈으로 본 부정도 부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안 가도 부정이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분이 잘 타시는 분들, 예를 들면 사주가, 사주팔자가 그런 거 잘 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무당 사주처럼 잘 타시는 분들, 그런 안 좋은 기운이 나를 치지 않도록 성주 대운을 잘 받으셔서 발복을 꼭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육십구 세 정유생 닭띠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으십니다. 그래서 닭띠 분들이 잘 되시는 분들이 드물어요. 사실은. 왜 닭이 푸드덕거린다고 하잖아요. 날개를 푸드덕거려서 자기 복을 좀 쫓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닭띠분들이 부자 되는 분들이 참 드뭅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육십구 세 정유생 닭띠분들은 굉장히 머리가 좋으시고 재력가들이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사교술이 능숙하시죠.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 이런 거 좀 잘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남들과 잘 어울리기도 하시고 그런 데에서 즐거움을 찾으시기도 하십니다. 이렇게 누구랑 얘기하고 교류하면서 즐거워하시는 분들, 근데 누구랑 말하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정말 사람하고 이렇게 대인관계 못 하시는 분들은 정말 곤욕스럽죠. 근데 육십구 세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육십구 세가 되시는 정유생 닭띠분들은 그런 사교술에 굉장히 능하시다. 사람과의 교류가 능수능란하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일로 인해서 더더욱이 발전을 하시는데 인내력은 조금 부족하신 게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근데 이제 정유생 닭띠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너무 승승장구하다 보면 막 이렇게 쾌락을 쫓아서 사치를 하고 막 낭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팔십일 세가 되시는 을유생 닭띠분들인데요. 이분들은요, 되게 건강하세요. 꼿꼿하세요. 그리고 자기관리 잘하세요. 이분들은요, 진짜 아까 처음에 서두에서 닭띠분들이 뭐 철두철미하고 막 이렇다고 했잖아요. 깐깐하고 막 그분들의 대표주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팔십일 세 을유생분들. 그치만 마음은 너무 좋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들에게는 이제 그 성격 자체가, 성향 자체가 깐깐하게 보이고 철두철미해서 조금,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깐깐해? 아, 조금 불편해. 이럴 수는 있지만 그분들 자체는 그게 일부러 나쁘게 그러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타고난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누구보다도 정직하시고 누구보다도 선량하신 분들이 우리 팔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이십니다. 앞뒤가 좀 꽉 막혀 있는 거 빼고는 <laughs> 좋으신 분들이세요. 조금 앞뒤가 깍깍 막혀 있잖아요. 사실 을유생 닭띠분들이 좀 답답스러워요. 어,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관리는 잘하세요. 자기 관리는 잘하시고 철두철미하시기 때문에 뭐 남한테 피해를 또 주기를 싫어하시는 성향이 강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 관리는 잘한다. 하지만 남에게 피해는 주는 건 아닌데 조금 껄끄러울 수는 있다. 뭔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거 있죠. 조금 베푸는 게 조금 적을 수 있어요. 너무 구두쇠 같으신 분들, 내 것만 잘 챙기고 남에게 피해는 안 주지만 그렇다고 남에게 베풀지도 않으신다 이거죠. 그래서 피해도 안 주고 베풀지도 않고 뭐 그러면 좋지만 조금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럴 때에는 조금 지갑도 열으시고 마음도 열으셔서 유하게 이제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팔십일 세 을유생 닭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도 해결하실 걸로 보여지시고 건강도 괜찮으실 걸로 보여지세요. 그렇게 뭐 나쁜 게 보여지진 않네요. 팔십일 세까지도 건장하셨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잘 무난히 넘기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대박나는 띠 닭띠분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닭띠분들 외에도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